안녕하세요, 경쌤입니다. 오늘 한번 바다였는데요. 오! 왜요? 빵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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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야. 폭죽 간다! 소원 빌어야지. 태경쌤 구독자 많이 되게 해주세요. 많이도 신기하네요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그, 보고 싶은 분들은 이거 보시고. 어, 어디 갔지? 일단 내려가겠습니다. 네. <laughs> 신발이 구겨져 있네요. 아, 와, 와, 윤쌤님도 같이 왔습니다. 아, 진짜 춥다. 구급지금 나와가지고, 어, 어, 저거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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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총 쏜다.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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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좋다. 자세히 보겠습니다. 오, 뿜, 뿜, 뿜. 그래가지고 달은 어디 있지? 달도 보여드리려 했는데 달이 안 보이네? 달이 안 보여. 어? 어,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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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뭐야. 와, 와, 역대급이다. 와, 와. 아, 근데 원래 이런 거 하면 안 되는데. 와, 저 뭉게구름, 씨. 야, 윤쌤씨, 저거 뭔가.
뭐야?
저 파란 빛 띄우면서, 예? 와, 아, 보면 안 되지. 예. 이, 사, 열, 달.
정색 정색 한 번 더 할 것 같아요. 경살 정색.
어, 폭죽도 할 것 같다고? 예, 준비하는 거. 어, 아, 저희 어머니가 그러시니까 잠깐 나오겠습니다. 엄마, 저 유튜브 찍고 있으니까 말 조금만 잘해줬으면 좋겠어요. 바다 풍경 진짜 지렸습니다. 바다 풍경.
아쉬운 게 오징어 배가 없네. 저기 너무 빛나.
이제 먹을 거야.
아, 여기 저희 아는 여동생의 아오니. 와. 아, 그래도 아쉽게 폭죽 파티가 끝난 것 같습니다. 도경쌤도 많이 아쉬워요. 그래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보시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형바 바다의 영상 끝!